요즘 빠르게 변화하는 생활 속에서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데 있어 런닝머신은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. 최근에 접한 이 접이식 저소음 런닝머신은 마치 나만의 건강 오아시스를 찾은 것 같은 기분입니다. 이 런닝머신은 공간을 거의 차지하지 않아 집에서 사용하기에도 적합하며 매일 40분씩 유산소 운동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7.1인치 스마트 초고화질 화면 덕분에 운동하면서 드라마를 감상할 수 있어 집에서의 운동이 지루하지 않게 만들어줍니다. 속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변속 버튼과 신규 업그레이드된 8도 경사 덕분에 22단의 전동 상승 기능이 있어 실제 야외 지형을 시뮬레이션하면서 운동 효율을 높여줍니다. 또한 양쪽에 위치한 심박수 감지 손잡이는 심박수 변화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과 연결해 운동 앱으로 선생님과 함께 체계적으로 훈련할 수 있어 과학적인 운동이 가능합니다. 56cm의 부력 완충 러닝패드는 조용하게 운동할 수 있어 가족이나 이웃에게 방해가 되지 않고 매번의 운동이 즐거운 경험이 됩니다. 두꺼운 강철 기구는 최대 120kg까지 견딜 수 있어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삶을 누리기 위해 런닝머신 하나만 있으면 매일 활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.